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티라유텍 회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일단은 금요일에 우리 강한 상승을 이끌어냈었죠. 우리 애초에 급등을 했어요. 시초가 우리 14%, 최고가 상한가를 찍고 종가는 16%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우선은 요 상장했을 때 우리 고가가 1333원이었는데 요 라인을 사실상 우리 요때죠. 목요일 날에 강하게 뚫어줬습니다. 그래서 아마 눈치가 있으신 분들은 요 날 아마 종가 베팅을 해서 샀을 확률이 높지 않을까. 그러면 최소 12% 정도는 먹었을 거예요. 그죠? 자, 일단은 상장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19년도 10월 31일, 어떻게 보면 한 3년 정도, 이제 횟수로 한 4년 정도 돼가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일단 갭상승을 했고 윗꼬리 아랫꼬리 양쪽을 다 달았어요. 사실상 이 몸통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중간에 발생한 요 갭, 그쵸? 지금 우리 단순하게 그냥 올린 게 아니고 기사를 터트림과 동시에 상승을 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눈치 빠르신 분들은, 또 단타 하시는 분들은 지금 거래량이 또 실렸잖아요, 심지어. 그러니까 위에서 다 팔았을 거란 말이죠. 요 밑에서 샀던 분들도 최대라고 생각하고, 또 심지어 신고가이기 때문에 위에 매물이 없잖아요. 매물이 없기 때문에 무섭단 말이죠. 이게 가면 언제까지 갈지도 모르고, 갈 거라고 생각하고 안 팔았더니 다시 떨어져요. 그러더니 수익이 돌아온다. 그러면은 내가 수익이 100%대 찍혔던 금액을 보고 나면 괜히 이상하게 수익이 80%, 50%, 40% 줄면은 손해를 본 느낌이에요. 나는 바닥에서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게 괜히 인간이 이제 욕심이 그렇게 된다. 심리적으로 그렇게 작용할 수밖에 없다. 그런 심리가 이제 요 윗꼬리에서 많이 나왔을 거고요. 자, 일단은 요 갭, 지금 말 그대로 이제 신고가를 찍은 상태이기 때문에 요 갭을 어떻게 메꿔줄까가 중요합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상한가를 찍거나 급상승을 한다? 그러면 또 그 중간에 갭이 발생하겠죠. 그러면은 갭 띄워서 상승, 갭 띄워서 상한가 가면은 너무나 빠르게 급등을 한 것이기 때문에 너무나 빠르게 내려올 것이다. 사실 지금 위치에서도 급하락을 할 만한 충분한 명분이 돼요. 앞에서 금방 급상승을 했기 때문에 한 요 111선이나 224일선까지는 내려올 수 있어요. 충분히 내려서 물량 더 매집하고 한참 뒤에 또다시 한번 신고가를 만드는 그런 그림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웬만하면 고점이라고 판단이 들면, 신고가라고 판단이 들면 일단은 팔아라. 일단 장대 양봉으로 몸통을 다 채운 그런 긴 양봉이 또 심지어 아니고요. 그죠?
이렇게 그냥 아예 또 말아 올렸으면 달랐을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닌 밑꼬리 길게 달고 아랫꼬리 단 짧은 몸통으로 끝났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아쉽다. 만약에 장대 양봉이었으면은 한 번 더 틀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요 자리에서는 음봉으로 조금 빠질 확률이 크지 않을까. 여기서 뭐 한 번 더 튄다 하더라도 뭐 요 안에서 튀겠죠. 그러다가 음봉 쭉 빠지면서 주가는 돌아오는 거죠, 제자리로. 지금 요 21선 올라오는 요 라인까지로 만약에 그나마 끊어준다라고 하면은 요 라인, 고점 대비 마이너스 40% 빠지는 라인, 일단은 고점 찍었던 요 지점, 그 다음에 요 지점, 요 저항대 들이 이제 지지로 바뀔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빠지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단 여기까지 빠지고 뭐 다시 요렇게 가거나, 아니면 여기서 지지를 받고 추세를 돌려서 기술적 반등이 상승으로 나와서 다시 뭐 하락을 하는 요런 그림으로도 갈 수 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두 가지, 지금 자리에서 더 뚫고 올라가는 거는 개미 투자자 입장에서는 적당히 먹고 나오는 게 제일 좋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하락을, 급하락을 해요. 거래량도 심지어 죽인다. 그럼 오히려 thank you죠. 지지를 받네. 추세 전환을 하네. 그러면 캔들 두 개 정도 바뀌고 추세 전환되는 것만 보고 들어가도 안정적으로 우리 중간 라인에서 수익을 볼 수 있다. 요 밑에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그 점을 조금 참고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뭐 재무제표 아까 살펴봤는데 뭐 그렇게 엄청난 급성장하는 회사는 아닙니다. 우리 뭐 이제 기본적인 회사 내용을 봤을 때는 이제 소프트웨어 자동화 이제 공급을 하고 있는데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삼성디스플레이, LG화학 뭐 등등 내로라 하는 이제 대기업들 고객으로 확보하고 있다라고 하지만 또 소프트웨어를 공급하고 있는 회사들이 여러 개가 있지 않습니까? 한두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매출상으로 봤을 때는 뭐 그렇게 엄청 매력적이진 않다. 다만 한번 이렇게 신고가를 찍고 내려오는 종목들은 분명히 파동이 있을 거다라는 거죠. 힘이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하락을 하더라도 한 2주 이내는 주가를 한번 쭉 살펴보세요. 내가 사지 않더라도 살펴보시면 분명히 지지하는 구간이 있을 거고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는 구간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나중에 그런 비슷한 신규 성장주라든지 그런 차트를 봤을 때, 아, 내가 여기서 매수를 하면 되겠구나 라고 감이 옵니다. 차트를 보자마자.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활용할 수가 있다. 굉장히 좋겠죠. 자, 또 하나 또 빠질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금일 우리 자, 기사로 한번 볼게요. 기사 보시면은 신고가. 자, 여기 보시면 일단 삼성전자랑 당연히 엮여서 상승했던 건 맞고요. 우리 좋은 단어는 다 들어갔어요. AI, 그 다음에 로봇, 로봇 개발한다. 그게 핵심적으로 일단 들어갔죠. 그리고 심지어 앞에 세계 최초까지 붙었어요. 붙을 수 있는 좋은 거는 지금 현재 다 붙었다. 그만큼 상승 파동이 셌지만 그거를 다 눈치챈 사람들은 이미 다 팔고 나왔다. 그게 오히려 현명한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기사 같은 내용을 보실 때도 어떠한 단어들이 들어갔는지, 이게 단순하게 상승하고 하락시키기 위한 기사성인지 그런 것들도 살펴보셔야 한다라는 거죠. 저는 그 정도의 관점으로만 보는 게 제일 알맞을 것 같습니다. 뭐 지금 종목을 가지고 장투를 하고 뭐 신고가 뭐 100%, 200% 먹겠다 그런 욕심보다는 전체적인 큰 흐름을 보는 관점이 훨씬 좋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일단 오늘 금일 티라유텍은 그 정도로 분석을 마치도록 하고요. 또 삼성전자로 인해서 부각되었던 관련주들 주가 흐름 또 다른 종목들 살펴보면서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참고사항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저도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